짠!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에 나온 달인 즉석 계란말이 김밥. 달인 즉석 계란말이 김밥. 계란말이 김밥이랑 무말랭이 장아찌랑 나무젓가락이랑 짠! 한 줄에 육천 원이고 총 스물네 조각이야. 총 스물네 조각. 계란말이 김밥, 계란말이 김밥, 계란말이 김밥, 헤이 헤이. 달인 즉석 계란말이 김밥 한 줄에 육천 원, 헤이 헤이. 계란말이 김밥, 계란말이 김밥, 계란말이 김밥, 헤이 헤이. 달인 즉석 계란말이 김밥 먹어볼게, 헤이 헤이. 달인 즉석 계란말이 김밥 한 줄에 육천 원. 음. 한 줄에 육천 원이고 총 스물네 조각이야. 달인 즉석 계란말이 김밥이라고 천호역, 천호역 육 번 출구에서 이백 미터 거리에 떨어진 데 있거든. 포장이었어, 포장. 음. 김밥 크기는 조그매. 김밥이 일반, 일반 김밥보다 크기가 조그매. 김밥이 크기가 조그매. 음. 달인 즉석 계란말이 김밥. 어. 무말, 무말랭이 장아찌도 주고. 무말랭이 장아찌, 무말랭이 장아찌. 음. 달인 즉석 계란말이 김밥. 음. 그냥 계란맛 나고 맛있어. 그냥, 그냥 계란맛 나고 맛있어. 계란맛 나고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